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비가 정말 엄청 오는 아침이에요. 어, 어제 밤에는 비가 정말 제가 삼십 년이 넘게 이곳에서 살았는데 최고였어요. 냇가를 넓혀놓고 나서 물이 찬 적이 없었는데 물이 올라와서 저희가 밤새 잠을 못 자고 제가 물 지키기를 했잖아요. 그리고 결국은 물이 거의 다 차올라서 아이들하고 이 층으로, 카페 이 층으로 대피를 했었습니다. 어, 그 지금도 이렇게 많이 쏟아지네요. 어마어마한 비가 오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각 가정에는 별일이 없으신지요? 오늘 제가 이 비 오는 아침에 음, 그래도 또, 어, 비만 바라보고 <laughs> 있을 수는 없어서 나와서 동영상을 잠깐 찍습니다. 아, 여긴 지금 제가 바구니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음, 수태에다가 밑에는 수태를 깔았어요. 수태. 그리고 이제 넬솔을 가운데 넣어서 바구니를 만들었는데, 어, 이 여긴 또 이제 불도 제가 이렇게 해놔가지고 불도 들어오게끔 이렇게 해놓은 그런 바구니입니다. 어, 그리고 요거는 제가 개업할 때 작년 그 유월 달에, 유월 오일 날 개업했기 때문에 제가 한, 한 오월 달쯤에 만들어 놓은 요 정원이에요. 이렇게 쭉 만들어 놨는데 요게 다 넬솔로 만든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통째로 보자면 이렇게 길게 베란다 한쪽 면을 다 차지할 수 있을 만큼의 크기인 거죠. 겨우내 봄까지 밖 안에 있다가 제가 한 오월 달쯤에 내놓은 것 같아요. 근데 아주 튼튼하게, 어, <clears throat> 잘 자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바이올린 이런 것도 이렇게 뚫어서 요 화분도 이렇게 그냥, 뭐 그냥 심심하니까 긴 화분 뚫어서 심었는데 아주 잘 사네요. 어, 어, 요렇게 있고요. 요렇게 항아리 뚜껑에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음, 그리고 요렇게 요거는 이제 제가 정쪽이죠? 저 이렇게 물동이고 옛날을 추억하면서 만든 이 제목이 옛날에 금잔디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, 어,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어, 잘 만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예쁘죠. 뭐 나름 이렇게 다육 아트를 하면 자기만의 것을 작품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아, 요거는 제, 저의 학생분께서 만드신 거고요. 어, 그 다음에 요렇게 멘도사도 요렇게 심어 놓으면 멘도사 이렇게 늘어지면서 멋있더라고요. 그 멘도사도 요렇게 있고요. 아유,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비가 많이 와서 얼, 좀 너무 많이 맞히는 건 그래서 제가 좀 데리고 들어와서 이렇게 비를 안 맞추려고 그러는데 막혀진 공간이 아니라, 어, 비가 막 들어오네요. 이거 어, 레드베리 방울복랑.
에게, 에게리아, 에게리아, 에게리아죠. 요거는 흑계리 금이에요. 흑계리 금. 아유, 비가 막 쳐들어와서 그러네요. 요거는 어메이징 그레이스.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. 어메이징 그레이스. 어, 요렇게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아이고, 뭐 비가 막 쳐들어와서 더 이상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 비에, 어, 다들 힘드시죠? <laughs> 그렇지만 어떡하겠어요. 오는 비를. 어, 이럴 때 대비 잘 하셔서 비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